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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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년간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았던 디아블로2의 필수 서브 퀘스트들입니다. 이 컨텐츠를 위해 저는 여러분들과 노마를 처음부터 차근차근 1부터 정복 해나가면서 왜 퀘스트를 깨야 되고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출발! 일단 제가 준비한 캐릭터는 레벨 5 캐릭터예요. 성준 유튜브 소스 캐릭터고, 이 캐릭터는 원래 제가 나중에 이제 메테오 소서나 이제 파이어 쪽 이제 그런 sorceress 유튜브를 찍을 때 쓰려고 했었는데 뭐 어떻게 여기서 쓰게 되네요. 일단은 처음에는 당연히 다 아실 아카라이트에 말을 거시면은 이 Den of Evil quest가 뜹니다. 여기는 뭐 워낙 유명한 곳이라서 딱히 설명 안 해도 됐듯 싶은데 그래도 기억이 또 가물가물 하실 수 있으니 제가 야물딱지게 팁 드리고 사라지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Den of Evil 빨리 찾기 방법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마을 입구가 있죠? 맵이 그렇게 있습니다. 나오시면 여기 길이 있습니다. 길, 그쵸? 길을 쭉 따라오시면 돼요. 네, 한번 볼까요? 자, 맵을 안 켜고 길을 쭉 따라오시면은 자, 이렇게 보이시죠? Den of Evil이 있습니다. 여기서 팁 하나. 여기가 이제 Den of Evil이고 여기 길 계속 따라가시면 이제 콜든 플레이가 나온다는 점. 네, 뭐 이 정도 팁 드리고요. 자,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이제 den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없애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별거 없습니다. 진짜 여기 동굴 안에 있는 모든 몬스터 없애주면 되는데 여기서 빡치는 거 하나. 마지막 몬스터 한 마리 남았을 때 그 새끼 찾는 게 참 빡쳐요. 네, 맨날 그래요, 맨날. 그래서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는 자, 보시면은 이 펄슨들 있죠? 이 잼민이들. 예, 잼민이들을 확실하게 제거를 해줘야 된다는 점. 요놈, 요놈, 요놈. 이 족장부터 빨리 없애줘야 된다는 점. 자, 보면은 이렇게 조그만 애들부터 죽이면은 저 Fallen Shaman이란 놈이 다시 이렇게 부활해서 저렇게 도망가거든요. 저걸 조심해야 돼요, 저거를. 저게 꼭 마지막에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본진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 셔먼부터 정리해주시고, 안 죽네. 어허, 똥손 때립시다. 자, Den of Evil의 보스인 불탄 시체가 여기 있습니다. 가볍게 툭툭 대가리. 네. 자, 그리고 초반에 골드 버는 꿀팁. 이런 링이나 amulet, magic 나오면 무조건 드셔주셔야 된다는 점. 상점에서 비싼 값에 쳐줍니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다음 몬스터가 뜹니다. 자, 한 마리 남았어요 또. 자, 이렇게 해서 마을로 오시고 아카라에게 돌아가시면은 스킬 포인트 하나를 공짜로 줍니다. 네, 이렇기 때문에 Act 1의 필수 quest는 Den of Evil quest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점. 네, Act 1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Act 2로 넘어가 보실까요? 자, Act 2로 왔습니다. 아, 네, 근데 좀 달라진 게 있죠? 캐릭터가 바뀌었어요. 제가 sorceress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걔가 레벨이 5란 말이에요. 문제는 뭐냐면은 Act 2를 갔을 때 레벨 5로 걔네를 못 때려잡잖아요. 그쵸? 예, 제가 생각이 좀 많이 짧았습니다. 저는 원래는 그 레벨 낮은 거부터 천천히 이제 필수 퀘스트를 이제 깨가면서 그런 거를 좀 이제 안 깬 캐릭터로 보여주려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얘를 렙업을 안 시키면은 예, 못 때려잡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미 다 한 캐릭터들로 그냥 뭐 보여드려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두 번째 필수 quest Act 2에서 바로 이놈입니다. 요놈 라다먼트의 소굴이란 퀘스트인데, 예, 아무한테나 말 걸면은 퀘스트를 줄 겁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 웨이가 없을 때 여기입니다. 바로 이 Act 2에 옆에 항구 쪽에 있는 이 하수구 1층, 그 다음에 웨이 바로 위에 있는 이 하수구, 이 함정을 여시면 하수구가 나오거든요. 네, 이 하수구로 가셔가지고 하수구 3층까지 찾으셔가지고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돼요. 하수구 3층까지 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라다먼트를 찾아야 됩니다. 라다먼트. 자, 라다먼트 누나.
떨어지면 돼요.
자, 이렇게 지금 맵에 보물함이 표시가 돼 있죠? 저기가 지금 라다먼트가 지키고 있는 보물입니다. 라다먼트 특징이 뭐냐면은 이렇게 쫄따구들이 있어요. 쫄따구들. 얘네 쫄따구들. 얘네는 잡아도 라다먼트가 다시 살리기 때문에 지금 차라리 라다먼트만 극딜을 하시는 게 아마 더 좋으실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라다만토 잡으시면은 얘가 이제 스킬 북 하나 줄 겁니다. 그러면은 액틸과 마찬가지로 스킬 플러스 1 추가 된다는 점, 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액트 2의 필수 퀘스트 여기까지. 액트 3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3에서 봐요. 자, 액트 3 왔습니다. 액트 3에서는 필수 퀘스트가 두 개가 존재합니다. 바로 이 황금새 퀘스트와 람 에센 책, 이 두 가지. 제 캠 때문에 안 보이네요. 네, 잠시만요. 일단 이 제이드 동상 황금새 퀘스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황금새 퀘스트는 그냥 이렇게 마을 앞으로 나오신 다음에 유니크 몬스터 있죠? 유니크 몬스터 찾아주시면 돼요. 유니크 몬스터. 이 액트 3 같은 경우는 참 짝 같은 게 맵이 존나게 커요. 예. 퀘스트 하기가 진짜 많이 힘들다는 점인데, 이런 유니크 몬스터 찾으시면은, 잡으시면은 제이드 동상이 뜹니다. 거의 100%예요. 제가 알기로는. 케인한테 말 거시고, 그 다음에 메시프한테 말 거시고, 그 다음에 다시 케인한테 말 거시면은, 그리고 마지막에 알코어에게 가가지고 보상을 받으시면은, 자, 영구적으로 P20을 늘려주는 그런 물약이 인벤토리 안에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액트 3 첫 번째 해야 될 퀘스트 끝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퀘스트는 바로 쿠라스트 바자에 있는 람 에센의 책을 찾아야 되는데, 자, 문제가 뭐냐? 아까 처음에 말해드렸지만 액트 3는 맵이 족같이 넓어요. 지금 저는 이미 다 뚫어놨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이 쿠라스트 부두에서 쿠라스트 바자까지 뛰어가서 거기서 페오의 사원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또 람 에센 책을 찾아야 돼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얼마나 족같은 퀘스트인지 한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파이더 포레스트부터 쿠라스트 바자까지 찾아가야 됩니다. 액트 3 길 찾을 때 팁은 나무들 때문에 맵이 이동을 못한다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나무들 사이사이도 잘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다 알려주면 재미가 없죠, 그쵸? 예. 그런 모험은 여러분들이 캐릭터 키우실 때 열심히 하시고요. 저는 바로 갑니다. 이렇게 쿠라스트 바자를 오셨으면은 페어의 사원을 찾으셔야 돼요.
폐허의 사원이라. 자, 폐허의 사원. 폐허의 사원 이런 제단 같은 곳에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람 에센의 책을 찾아야 합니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람 에센의 책. 자, 보시면은 폐허의 사원 맵이 좁아요. 그쵸? 안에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몬스터 무리가 몇 마리 있고 얘네를 정리해주시고, 예, 고대의 책 같은 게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면은 람 에센 책이 드랍이 된다는 점 드시고 마을로 오셔서 누구한테 가느냐? 알코에 가시면은 뭘 주느냐? 스탯 영구적으로 5stat 증가하는 그런 퀘스트 보상을 줍니다. 자, 여기까지 액트 3의 필수 서브 퀘스트 마치겠습니다. 액트 4로 넘어가실게요. 자, 지겹고도 힘든 액트 3를 넘어오시면은 디아블로의 사실상 마지막 액트인 액트 4에 오시면은 어떤 퀘스트를 하셔야 되냐? 바로 절망의 평원. 헤어 짧은 점 죄송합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예, 절망의 평원으로 가시면은 네, 이주를 잡으시면 돼요. 이 타락한 천사 퀘스트. 절망의 평원 어떻게 가시느냐? 마을 밖으로 나오시고 절망의 평원 찾는 팁! 이 맵 끝을 따라다니세요. 네. 자, 이렇게 따라오시면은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리주어를 찾으시면 됩니다. 리주어를 찾으셔가지고 전락에 패시면 돼요. 득템도 해주고요. 액트 4 같은 경우는 워낙 몬스터들이 강력하기도 하지만 아이템들을 잘 드랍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숨은 아이템 레벨이 높아가지고 웬만하면은 오시면서 있는 유니크 몬스터들을 정리하시면서 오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자, 이주는 어디에 거주하냐? 그래서 뭐 탐험하시면은 절망의 평원을 탐험하시면 자, 이렇게.
요런 식으로 맵에 이렇게 네모나게 보이죠? 이 네모? 일단 몬스터 정리할게요. 네.
참고로 이주열은 웬만한 액트 1, 2, 3의 보스들보다 체력이 많기 때문에 예, 만만히 보시면 안 된다는 점. 자, 이렇게 해서 이주열 잡으시고 마을로 가시면은 어떤 보상이 있냐? 스킬 무려 2개를 줍니다. 2개. 무조건 하셔야 돼요. 무조건. 자, 이주열은 바로 여기 이렇게 맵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다 빨간색이긴 한데 이 네모나게 빨간색 있죠? 네모나게 빨간색? 네모나게 빨간색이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니 말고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액트 4의 필수 퀘스트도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액트 5로 넘어갑시다. 액트 5. 자, 액트 5에서 필수 퀘스트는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엔야가 원래는 없어요. 처음 오시면은 액트 5에는. 예, 처음 오시면 없고, 어디서 구출하시느냐? 바로 이, 아, 존망 게임 진짜. 야, 문 열어 임마. 저기요? 저기요. 자, 쉣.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이렇게 오시면 크리스탈 라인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탈 라인. 크리스탈 라인에서 여기서 또 프로즌 리버라는 지역을 또 찾으셔야 돼요. 프로즌 리버라는 곳을 찾으시면은 엔야를 구출할 수 있는데, 자, 찾았죠? 자, 액트 5부터는 진짜 몬스터가 상당히 강력해집니다. 상당히. 몬스터 난이도가 엄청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리저렉션 나오시면은 파밍이 다 안 된 상태잖아요. 그쵸? 적당한 레벨, 적당한 파밍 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바로 죽어요. 그냥 몽둥이 맞고. 이렇게 프로즌 리버 오시면은 엔야 찾으시면 돼요. 엔야는 특징이 여자예요. 자, 액트 5 프로즌 리버 엔야 구출하실 때 문제점 뭐냐면 이런 몬스터도 있죠. 이렇게 얘네들 매우 아픕니다. 두 번째, 스노우 드리프터. 얘네가 훔치면은 졸라게 세요. 지금 스턴도 걸고요.
쟤네한테 걸렸다? 그럼 바로 그냥 얄짜 없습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이동속도 증가, 유니크 몬스터가 붙어있다. 야, 그러면 빠져나가기 힘드실 거예요. 특히나 하드코어 하신 분들은 조심하시고요. 제가 여기서 21레벨 바바리안 갔다가 진짜 하드코어 16시간 켜낭했었는데 여기서 저 거인들한테 뚝 까맞고 죽었습니다. 아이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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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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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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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보니까 여기가 엔냐 있네요. 그쵸? 네. 자, 보시면 저렇게 지금 이렇게 이동속도 증가까지 달려있는 애들이 있어요. 자, 보시면 여기가 엔냐가 있는 곳입니다. 엔냐는 이렇게 두 개의 불기둥과 네모난 이런 제단 위에 붙잡혀 있습니다. 그거를 풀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엔냐를 풀어주시면 엔냐는 마을 가고 저도 마을 가고, 그 다음에 가신 다음에 마라한테 보상을 받으시면은 어떤 결과물이 나오냐, 이 registry, fire 저항력, 콜드 저항력, 라이트닝 저항력, poison 저항력 영구적으로 10씩 올려주는 보상을 받게 됩니다. 한마디로 hell, nightmare, normal까지 해서 normal이던 nightmare든 헬이던 무조건 깨줘야 되는 디아블로2 필수 퀘스트 6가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